안녕하세요. 또 다른 신제품이 나왔어요. 어떡하면 좋아요? <laughs> 네, 호스를 먼저 꽂아주는데요. 한번 봐볼까요? 이 부분은 물통 속으로, 네, 여과기가 있어요. 네, 이 부분은 네, 여기에 연결해 줍니다. 꽉 끼워주세요. 네. 그 다음에는 코드를 꽂아 주어요. 그러면 파랗게 나오고요. 이렇게 한 번을 쑥 문지르면은 자판이 나온답니다. 온오프를 하고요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가수를 눌러요. 그러면 물이 주입되는데요. 어, 삼십오 초로 설정되어 있어요. 이 삼십오 초는 기본 가장 많은 파, 약 팔백 밀리리터 정도의 물이 주입이 되는 것이랍니다. 한번 봐보실래요? 네, 지금 십팔 초 남았죠? 네. 이때 내가 물을 그만 주입하겠다 하면은 가수 버튼을 다시 한번 눌러주면은 네, 가수가 멈춘답니다. 실질적으로 가수가 되면서 물은 끓어요. 네, 물 채워진 양이 보이죠? 다시 해볼게요. 온오프를 눌렀어요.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것이 예, 물 끓이는 거예요. 불이 들어오죠? 네, 물이 끓어요. 예, 이렇게 붉은 색깔이 나오는 것은 지금 물을 끓고 있다는 뜻이에요. 네, 또 다른 자랑, 네, 뚜껑을 한번 보세요. 너무 이쁘죠? 꼭 다이아몬드 같아요. 그 다음에 실리콘, 식용 실리콘이 뭐를 하느냐고요? 뚜껑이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. 물 따를 때 예방을 해주고 있어요. 예쁘죠? 물 끓이는 것이 눈에 보이고요. 네, 이렇게 안 떨어져요. 꽉 끼워주세요. 유리의 특징이 이렇게 물 끓이는 거, 아, 물 끓이는 모습이 보이는 거더라고요. 예쁘죠? 네, 여기는 그 다음에 항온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양생이 있어요. 항온은 네, 백 도까지 네, 설정할 수가 있고요. 네, 이 항온은 어, 약차를 끓일 때 사용하면 좋아요. 양생은 그 시간을 맞춰서 어, 삼십 분, 뭐 한 시간 이렇게까지 양생을 누르고 난 후에 항온 육십 도를 누른다 하면은 물이 한번 끓었다가 육십 도를 계속 유지를 시켜주는 거예요. 그래서 대추차나 뭐 이런 거, 여기 유리 여과기거든요. 유리 여과기 위에 올려놓고 구기자나 이렇게 끓이면은 네, 보이차 같은 거 우려 마실 때 참 좋죠. 그리고 이 실리콘은 유리 뚜껑을 막아주는 거예요. 이것은 옵션의 하나였어요. 그래서 양생 십 분, 십오 분 이렇게 있죠. 양생하고 항온, 네, 내가 육십 도 아니면 백 도까지 끓이겠다. 이거를 설정해 주면 좋아요. 어, 양생은 한 시간까지 설정할 수가 있어요. 차로 마실 때 양생 기능과 네, 항온 기능을 설정해서 네, 여기서 이제 물을 증기로서 그 약을 이제 우려내 주는 거죠. 네, 이렇게 따르면은 뚜껑이 안 떨어져요. 이것은 옵션, 네, <laughs> 네, 주전자였어요. 물이 없을 때는 이원이라는 게 나와요. 네, 주전자를 들었죠. 물이 없을 때. 그리고 내려놓으면은 다시 물이 주입되면서 끓어요. 다시 한번요. 물 주전자 올려놓고 온오프, 그 다음에 물 끓인 거 해놓으면 물 주입되면서 물이 끓어요. 몸이 안 좋을 때는 약차와 플러스 보이차를 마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